그 새로운 대위 와이프 말이야. 이상하게 사람을 끄는 매력이 있어.
음란서생 방자전 김대우 감독의 파격 멜로.
새로운 교가 부인이에요.
어머, 완전 재클린 케네디 같으네.
교육대장 대령이에요.
여전히 섹시합니까? 수술실에서.
전 의사입니다.
그렇군요.
나는 같이 가면 안 되는 곳이에요.
내 전화는 왜 안 받는데?
내가 같이 가고 싶다면요. 홀려본 적 있어요?
있죠. 알 텐데. 그냥 나한테 맡겨볼 생각은 없어요. 우리 관계에 불리하니까요.
미치겠네 정말.
그냥 뒤로 최대한 기대요. 움직이지 마요.
아니, 어쩜 그렇게 맹랑한 게 있어요?
내 손 꼭 잡고 내일 와도 됩니까?
가장 치명적 스캔들 인간중독 오월 십오일 대개봉.